나는 내가 빛나는 별인 줄 알았어요. 한 번도 의심한 적 없었죠. 음, 몰랐어요. 난 내가 벌레라는 것을. 그래도 괜찮아. 난 눈부시니까. 하늘에서 떨어진 별인 줄 알았어요. 소원을 들어주는 작은 별. 몰랐어요. 난 내가 개똥벌레라는 것을. 그래도 괜찮아. 나는 빛날 테니까. 나는 내가 빛나는 별인 줄 알았어요. 한 번도 의심한 적 없었죠. 몰랐어요. 난 내가 벌레라는 것을. 그래도 괜찮아. 난 눈부시니까. 한참 동안 찾았던 내 손톱 하늘로 올라가 초승달 돼버렸지. 주워 담을 수도 없게 너무 멀리 갔죠. 누가 저기 걸어놨어. 누가 저기 걸어놨어. 우주에서 우주로 날아온 밤하늘의 별들이 반딧불이 돼버렸지. 내가 널 만난 것처럼 마치 약속한 것처럼 나는 다시 태어났지. 나는 다시 태어났지. 나는 내가 빛나는 별인 줄 알았어요. 한 번도 의심한 적 없었죠. 몰랐어요. 난 내가 벌레라는 것을. 그래도 괜찮아. 난 눈부시니까. 하늘에서 떨어진 별인 줄 알았어요. 소원을 들어주는 작은 별.
몰랐어요. 난 내가 개똥벌레란 것을. 그래도 괜찮아. 나는 빛날 테니까. 오늘도 까꿍의 노래를 이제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천이십사 년의 마지막 날, 우리는 빛났습니다. 반딧불과 같이 빛났고 이천이십오 년에는 더 빛나는 우리 까꿍이의 프로듀서님들이 되시길 소망합니다. 저는 언제나 성장하는 까꿍이가 될 것을 약속드리면서 이천이십사 년 마무리 잘 하시고요. 이천이십오 년 새해 큰 복 받으십시오.